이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의 임재 연습, 현존 연습 쓰신 이 로렌스 형제라는 분이 그런 삶을 사신 거예요. 이분이 어떤 일을 맡아도요, 소임을 맡아도 자기가 못하는 걸 수도원에서 맡아도 이래요. 아버지, 아버지 일입니다. 이러고 가요. 그럼 아버지가 도와서 일이 되게 만들어요. 그래서 평생 넉넉하게 살아요. 일 처리도 다 하면서. 항상 틈날 때마다 아버지의 현존만 느껴요, 이 양반은. 그래서 저랑 똑같은 소리를 해요. 저는 그래요. 절에 계신 스님들이 법문할 때 저는 웃긴 게, 아니 진짜 참나를 깨달으신 분이라면 참나 얘기 외에는 할 게 없거든요. 그래서 대행스님 같은 분이 법문하시면 주인공 얘기만 해요. 그러면 다른 절에서 뭐라고 욕한지 아세요? 부처님 얘기를 안 하고 주인공 얘기만 한다고 비방을 해요. 근데 이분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이분이 당시 설교하는 그런 신부님들을 향해 내가 설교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현존과의 만남, 현존 연습 외에는 어떤 할 말도 없겠다. 하나님 만나는 거 말고 뭔 얘기를 해요? 여러분 교회에서. 지금 바로 여기서 성령 만나는 얘기랑 성령 만나서 기쁨 얻는 그 얘기만 해야 돼요. 그리고 성령의 뜻이 뭔지 이 얘기만 해야지 다른 얘기는 다 부질없는 소리입니다. 못 만났다는 증거예요. 못 만났다. 천국으로 뭐 유혹하고 지옥으로 겁주고 이런 거는 아버지를 못 만났으니까 일어나는 일입니다. 모르는 일도 아버지 일입니다 하고 직장 업무의 꿀팁이죠. 열심히 활용하십시오.